이데일리 황현규 기자, 한국주택토지공사 LH 직원들이 광명, 시흥 땅을 사전 투기한 의혹이 불거진 가운데 해당 직원들이 받을 수 있는 처벌 수위에 관심이 쏟. 법조계는 이 직원들의 추후 형사 처벌을 넘어 재산, 땅, 몰수까지 받을 것으로 봤다. 다만 매입 과정에서 내부 정보를 이용했다는 명확한 증거가 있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견해다. LH 직원, 형사처벌과 재산 몰수 가능. 삼 일 참여연대에 따르면 LH 직원 열세 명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광명, 시흥지구 내에 이만 삼천이십팔 제곱미터의 토지를 구입했다. 참여연대는 약 칠천 평에 달하는 부지로 토지 매입을 위해 약 오십팔억 원을 대출받은 것으로 추정한다고 설명했다. 참여연대는 이 직원들이 내부 정보를 이용해 땅을 사전 매입했다고 주장, 약 백억 원 규모의 땅을 매입하는 과정에서 무리하게 대출 오십팔억 원을 받은 점, 직원들끼리 공동명의로 땅을 소유한 점, 일부 직원이 보상 업무를 담당한 점 등을 이유로 들었다. 참여연대 관계자는 특정 지역 본부의 직원들이 특정 토지의 공동 소유자로 되어 있을 뿐 아니라 자신의 명의 또는 배우자, 지인들과 공동으로 매입했다며 매입 시기도 유사했다. 참여연대는 엘에이치에 대한 공익감사 청구를 제기한 상황이고 엘에이치는 해당 직원 열세 명을 직무에서 배제했다. 만약 해당 직원들이 내부 정보를 이용해 투기 목적의 땅 매입을 했다면 형사처벌을 넘어 재산, 땅, 몰수까지 가능하다는 게 법조계의 공공주택특별법에 따르면 업무 중 알게 된 정보를 목적외로 사용하거나 타인에게 제공, 누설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돼 있다. 광명, 시흥지구도 택지 개발을 통해 공공주택을 매입하는 사업 대상지인 만큼 이 법을 적용받는다. 나아가 재산, 땅, 몰수를 당할 수 있는 가능성. 부패방지법 팔십육 조에 따르면 공직자가 업무상 비밀을 이용할 시 징역 벌금과는 별개로 재산상의 이익을 몰수당할 수 있다. LH 또한 공공기관인 탓에 해당 직원들도 부패방지법 적용 대상이 된 내부 정보 이용 해석 분분. 책임 회피 불가피다만 관건은 실제 내부 정보를 이용했냐는 점이다. 해당 직원들이 땅을 매입한 시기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으로 최근 삼기 신도시가 발표되기 일에서 삼 년 전이다. 법조계에서도 직원들이 내부 비밀을 이용했는지 등을 밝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분석한다. 김혜림 법무법인 정양 변호사는 직원들이 땅을 매입했던 시기에 내부적으로 삼기 신도시 논의가 있었는지를 파악하는 게 우선 과제라며 단순히 보상 업무와 토지 개발 업무를 한다고 해서 내부 정보를 이용했다고 단언하기는 어렵다고 분석했다. 엄정숙 법무법인 법도 변호사도 내부 문건 등으로 매입 당시 삼기 신도시 논의의 증거가 남아있는지 일차적으로 확인해야 한다며 도의적으로 LH 직원들이 땅 투기를 했다는 것 자체는 비난의 소지가 있으나 법적인 처벌로 갈지는 두고 봐야 한다고 말했. 물론 직원들의 업무 성격상 이해 충돌 소지를 피할 수 없다는 작지 않다. 차흥권 법무법인인 변호사는 신도시 발표는 이번에 된 게 사실이지만 부지 개발과 관련한 연관성을 배제할 수 없다며 시기상 이전에 매입한 땅이라도 해당 토지의 공공개발이 이뤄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안 것만으로도 내부 정보를 이용했다고 해석할 수 있다고 말. 국토부 관계자도 자체 전수조사를 통해 공무원들이 투기에 연관돼 있는지 파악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한편 LH 직원들이 땅 투기와 관련해 경찰도 수사에 나선 상황. 경기 남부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이날 LH 직원과 이들의 배우자, 가족이 모두 십 필지를 백억 원가량에 매입했다는 내용의 고발장을 접수해 수사에 착수했다.